유리문 옆 옷걸이에 아버지의 모자와 어머니의 양산이 걸려 있었다. 부모님의 물건들을 보니 우리 집의 분위기와 애정이 나에게 밀려들었다. 내 마음은 세상 모든 것에서 버림받은 방탕아가 그립던 고향의 제 방에 돌아와 그 향기를 맡을 때처럼 애틋함과 감사함으로 가득 찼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은 이제 내 것이 아니었다. 그것들은 아버지와 어머니의 밝은 세계에 있고 나는 죄를 한껏 짊어진 채 낯선 홍수에 휩쓸려 가라앉고 있었다. 모험과 제약에 얽혀든 나를 기다리는 것은 적의 협박과 위협, 공포와 치욕뿐이었다. 모자와 양산, 오래된 고급 사음이 깔린 마룻바닥, 마루 장식장 위에 걸린 커다란 그림, 안방에서 들려오는 누나의 목소리, 그 모든 것이 그 어느 때보다 더 사랑스럽고 소중했다. 그러나 더 이상 내 것이 아니었다. 내게 위로가 아니라 오직 질책일 뿐이었다. 나는 그 밝고 고요한 세계에 끼어들 수가 없었다. 나는 내 구두에 더러움을 묻혀왔다. 발갈개에 문질러도 지워지지 않는 더러운 발. 나는 우리 집의 세계에 전혀 알 수 없는 그림자를 몰고 왔다. 지금까지 수많은 비밀과 불안을 가졌다 해도 오늘 내가 가져온 것에 비하면 모두 장난이나 웃음거리에 지나지 않았다. 운명이 뒤쫓아와 내게 손을 뻗쳤다. 운명의 소나기에서 어머니도 나를 구할 수 없고 어머니가 내가 처한 상황을 알아서도 안 되었다. 내 죄가 도둑질이든 거짓말이든 마찬가지였다. 나의 죄는 내가 악마에게 손을 내밀었다는 그 사실 자체였다. 그 애를 왜 따라갔을까? 왜 아버지 말에 순종하는 것보다 더 크로모를 따랐을까? 왜 그따위 도둑질 이야기를 억지로 꾸며내고 영웅이 된 것 마냥 으스댔을까? 악마가 나를 꽉 움켜쥐었다. 적이 등 뒤까지 바짝 쫓아왔다. 한순간 나는 내일 어떻게 될까 하는 걱정보다 내 앞길이 점점 내리막이다가 끝내 암흑으로 빠질 거라는 끔찍한 확신에 몸이 떨렸다. 나는 절실히 느꼈다. 이번 잘못이 자꾸 다른 잘못으로 이어질 거라고. 그래서 누나들과 다정히 지내고 부모님께 인사하고 입맞춤하는 모든 것은 거짓이 되고 나는 나만 아는 은밀한 거짓 속에서 살게 될 거라고. 아버지의 모자를 보는 순간 잠깐 어떤 믿음과 희망의 빛이 번쩍했다. 아버지에게 다 말하고 아버지의 처분을 따라 벌을 받으면 아버지가 내 비밀의 공유자이자 구원자가 되어주지 않을까? 그것은 여태껏 해왔던 반성과 다를 바 없겠지. 힘들고 가슴 아픈 시간, 후회에 사무쳐 용서를 비는 시간에 불과하겠지. 이런 생각이 얼마나 달콤하게 느껴지던지, 어찌나 아름다운 유혹이던지. 그러나 무슨 소용인가? 어차피 나는 그렇게 하지 못할 텐데. 나는 지금의 비밀, 이 죄악은 온전히 홀로 감내해야 하는 것임을 직감했다.
나는 지금 갈림길에 서 있는 것이다. 아마도 나는 이 순간부터 영원히 악당들 사이에 속해서 그들과 비밀을 나누고 그들을 의지하며 그들과 똑같아지겠지. 나는 잠시 어른인 척, 영웅인 척 했으니 그 대가를 호되게 치러야 했다. 방에 들어갔을 때 내 젖은 신발이 아버지의 시선을 끈 건 차라리 다행이었다. 아버지는 그것만 꾸짖느라 지금 내가 어떤 나쁜 상황에 빠져 있는지 알아채지 못했다. 나는 아버지의 꾸지람을 묵묵히 들으며 속으로 더 심각한 범죄 행위들을 떠올렸다. 그 순간 마음속에 새롭고 묘한 감정의 불꽃이 튀었다. 깊숙이 찔렸지만 기분 좋은 쾌감이었다. 내가 아버지보다 우월하구나. 잠깐 동안 그의 무지가 경멸스러웠다. 젖은 신발 따위나 야단치는 그가 한심하기 짝이 없었다. 당신은 아무것도 몰라. 나는 살인죄를 저질렀는데 조그만 빵 한 덩이를 훔쳤다고 신문받는 범죄자처럼 거기 서서 저 말을 속으로 크게 외쳤다. 추악하고 꺼림직한 감정이었다. 하지만 동시에 엄청나게 강력하고 깊게 끌려서 다른 어떤 생각보다도 더 단단하게 나를 내 비밀과 죄에 결박시키는 족쇄였다. 지금쯤 크로머가 경찰에 나를 신고했을지도 모르는데 뇌우가 잔뜩 내 머리 위로 몰려오고 있는데 가족들은 여전히 나를 애 취급하고 있었다. 이제까지의 체험들 중 가장 중요하고 영원할 순간이었다. 아버지의 권위가 최초로 찢긴 자국이니까. 유년기를 지탱하는, 하지만 자기 자신이 되려면 반드시 무너뜨려야만 하는 기둥들에 생긴 최초의 균열이니까. 운명의 핵심적인 길은 이런 보이지 않는 체험들이 그려간다. 찢김과 균열은 계속 생긴다. 아물고 잊혀진다지만 마음속 가장 후미진 은밀한 곳에서는 여전히 피 흘리며 살아가게 된다. 나는 즉시 그 새로운 느낌에 겁먹어서 아버지 앞에 엎드려 발에 입 맞추며 용서를 빌고 싶었다. 그러나 본질적인 것은 사죄할 수 없다. 어린아이도 그 정도는 어떤 현자 못지않게 잘 느낀다. 나는 내 문제를 잘 생각해보고 내일의 난관을 빠져나갈 방법을 모색해야 한다고 느꼈지만 그럴 시간이 없었다. 저녁 내내 달라져버린 집안 분위기에 익숙해지느라 바빴다. 벽시계와 책장, 성경과 거울, 책꽂이와 벽의 그림들까지 내게 작별을 고했다. 나는 내 세계, 선하고 행복하고 근심 없는 삶이 과거가 되어 내게서 멀어져 가는 것을 얼어붙은 마음으로 바라볼 수밖에 없었다. 그리고 내가 바깥 세계, 어둡고 이질적인 세계에 붙들려서 새로운 뿌리를 내려가고 있음을 느꼈다. 나는 난생 처음 죽음을 맛보았다. 쓰디쓴 맛이었다. 죽음은 탄생이자 두려운 새 삶에 대한 불안과 걱정이기 때문이다.
나는 마침내 침대에 누웠을 때 기뻤다. 바로 직전에 최후의 죄를 사하는 연옥불처럼 내 위에 쏟아지는 저녁 기도를 견뎠던 것이다. 가족들이 내가 제일 좋아하는 찬송가 하나를 불렀는데 난 차마 따라 부를 수가 없었다. 음 하나하나가 나에게는 쓸개즙이자 독이었다. 아버지가 축복 기도를 할 때도 함께 기도할 수 없었고 아버지가 우리와 함께 하소서 하고 기도를 끝냈을 때는 극심한 마음의 경련이 나를 단란한 가족의 테두리에서 떨어뜨렸다. 나는 몹시 지쳐서 떨며 그 자리를 떠났다. 침대 속에서 따뜻함과 안정감이 부드럽게 나를 감쌌지만 이내 다시 불안해졌고 지나가 버린 일에 대한 두려움으로 떨렸다. 어머니가 여느 때처럼 와서 내게 잘 자라는 인사를 해주었다. 방 안에 어머니 발소리의 여운이 아직 남아있고 어머니가 든 촛불의 빛이 문틈새로 들어왔다. 어머니가 다시 한번 내게 와준다면 느끼실 텐데. 다정하게 입 맞추고 너그럽게 희망을 주면서 무슨 일이냐고 물으시면 나는 울 것이고 목구멍에 걸려있는 돌덩이가 녹아버리겠지. 어머니의 품에 안겨 용서를 빌면 모든 것이 다 해결되고 나는 구원받을 거야. 문틈새의 촛불빛이 사라져버린 후에도 나는 한동안 귀를 기울이며 그렇게 되기를 그래야만 한다고 간절히 소망했다. 나는 다시 낮의 일을 떠올렸고 적의 눈을 응시했다. 그가 또렷이 보였다. 실눈을 뜨고 야비하게 웃었다. 그를 바라보고 있을수록 이젠 도무지 피할 길이 없다는 절망감이 커졌고 그의 얼굴이 점점 더 크고 악마처럼 변해서 잠들 때까지 나를 괴롭혔다. 그런데 그날 밤 꿈에 크로머는 없었다. 그저 휴일의 평화와 환희에 둘러싸인 부모님과 누나들, 그리고 내가 한 배를 타고 있었다. 한밤중에 잠에서 깨자 그 행복의 뒷맛이 느껴지고 누나들의 흰 여름옷이 햇빛에 반짝이던 모습이 눈에 선했다. 그러다 나는 천상의 낙원에서 한순간 현실로 굴러떨어져 다시 사악한 적의 눈과 마주섰다. 다음날 아침 어머니가 왜 늦게까지 잠자리에 누워있느냐고 소리쳤을 때 나는 안색이 창백했고 어머니가 어디 아프냐고 묻자마자 토하고 말았다. 덕분에 나는 얼마간 좀 괜찮았다. 나는 몸이 살짝 안 좋은 날을 좋아했다. 그런 날이면 오전 늦게까지 침대에서 카모마일 차를 마시며 어머니가 옆방을 청소하고 리나가 바깥 복도에서 푸죽간 주인과 흥정하는 소리를 들을 수 있었기 때문이다. 학교에 가지 않는 오전은 동화처럼 환상적이었다. 방 안에서 춤추는 햇빛은 학교의 초록 커튼에 가린 그런 햇살이 아니었다. 그러나 오늘은 그런 것도 흥미롭지 않았다. 뭔가가 어긋나 있었다. 아, 차라리 죽어버렸으면.
그러나 난 평소처럼 몸이 조금 안 좋을 뿐이었다. 이 정도로는 소용없었다. 학교를 빠질 좋은 핑곗거리는 되지만 11시에 시장에서 나를 기다리고 있을 프란츠 크로머는 막아주지 못했다. 어머니의 친절한 간호도 오히려 귀찮았다. 다시 잠든 척하고서 궁리해봐도 뾰족한 수가 없었다. 11시에 시장에 가 있는 수밖에. 그래서 나는 10시쯤 조용히 자리에서 일어나서 몸이 좋아진 것 같다고 말했다. 어머니는 그저 예전처럼 더 자리에 누워있든지 학교에 가든지 하라고 했다. 나는 기꺼이 학교에 가겠다고 했다. 계획을 하나 세웠던 것이다. 돈 한 푼 없이 크로머에게 갈 수는 없다. 내 작은 저금통을 손에 넣어야 한다. 물론 그 돈으로 충분치 않다. 크로머를 달래기에도 어림도 없다. 하지만 빈털터리로 가는 것보다는 나으리라. 나는 본능적으로 그렇게 느꼈다. 양말 바람으로 살그머니 어머니 방에 들어가 책상에서 내 저금통을 꺼내며 기분이 아주 나빴다. 어제 크로머와의 일에 비하면 훨씬 덜했는데도 심장이 하도 거칠게 뛰어서 숨이 막힐 뻔했다. 아래층에 내려와서 잠긴 저금통을 볼 때까지도 두근거림이 멈추지 않았다. 저금통을 뜯는 일이야 아주 쉬웠다. 얇은 양철 막대 하나를 두 동강으로 부수기만 하면 되니까. 그런데 저금통을 부술 때 내 마음도 찢어졌다. 내가 도둑질을 한 것이다. 그때까지 내가 했던 나쁜 짓이라곤 사탕이나 과일 같은 간식을 몰래 꺼내 먹은 정도였는데 이번에는 진짜로 도둑질을 했지 않는가. 비록 내 저금통이긴 해도 말이다. 내가 크로머와 그의 세계에 한 발 더 들어섰음을 절감했다. 아무리 저항해도 계속 타랑의 구덩텅이로 굴러떨어지겠구나. 한편으론 강경한 마음도 들었다. 악마가 날 데려갈 테면 데려가라지. 이젠 돌이킬 수도 없으니까. 조마조마한 마음으로 돈을 세었다. 동전이 저금통 안에 가득했었는데 막상 손안에 쥐고 보니 초라할 정도로 적었다. 65페니였다. 나는 아래층 마루 밑에 저금통을 감추고 돈을 꼭 쥔 채 집을 나섰다. 지금까지 현관을 지나던 때와는 다른 기분이었다. 누군가 2층에서 나를 부를 것만 같았다. 얼른 도망쳐 나왔다. 아직 10분쯤 여유가 있었다. 나는 일부러 지름길을 피해서 멀리 둘러서 가는 길로 들어섰다. 잔뜩 흐린 하늘 아래의 마을이 영 낯설어 보였다.
집들과 사람들이 다 나를 의심의 눈초리로 바라보는 것 같았다. 그러다가 문득 언젠가 학교 친구 하나가 가축시장에서 1탈러를 주었던 것이 떠올랐다. 당장 무릎을 꿇고 신에게 내게도 그런 행운을 달라고 기도하고 싶었다. 하지만 나는 이미 기도할 자격을 잃었다. 그리고 만약 그런 행운을 얻는데도 저금통 부순 일까지 바로 잡을 수는 없는 것이다. 멀리서 프란츠 크로머가 나를 알아보았다. 하지만 그저 무심하게 천천히 걸어왔다. 가까이 왔을 때 명령하듯 따라오라는 눈짓만 하더니 한 번도 뒤돌아보지 않고 계속 걸어갔다. 슈트로 거리를 따라 내려가 좁은 다리 하나를 건너 작은 골목 끝에 공사 중인 집 앞에 멈춰섰다. 공사가 중단되었는지 인부들은 보이지 않았고 문도 창문도 없이 벽만 덩그러니 서 있었다. 크로머가 주위를 살핀 후 안으로 들어갔고 나도 그 뒤를 따라갔다. 그가 벽 뒤로 돌아가서 나에게 오라고 신호했고 다가갔더니 손을 내밀었다. 갖고 왔어? 싸늘한 말투였다. 나는 주머니에서 움켜쥐고 있던 돈을 빼서 그 애의 손바닥에 떨어뜨렸다. 마지막 5페니짜리 동전의 찰랑거리는 소리가 그치기도 전에 그 애는 그 돈이 얼마인지 알았다. 65페니뿐이야? 그가 나를 쳐다보았다. 나는 겁에 질려 대답했다. 응, 이게 내가 가진 전부야. 너무 부족하다는 건 나도 잘 아는데 어쩔 수가 없었어. 이젠 정말 한 푼도 없는 걸. 꽤 똑똑한 녀석인 줄 알았는데. 그는 온화하기까지 한 말투로 나를 비난했다. 명예를 아는 남자라면 규칙을 지켜야지. 내가 결코 네게 부당한 걸 요구하는 게 아니잖아. 안 그래? 그런 니켈 따위는 저리 치워. 그자는 그래. 내가 아는 바로 그 사람은 값을 깎지 않을 거야. 그는 제 값을 주겠지. 하지만 난 이것뿐이야. 더는 없어. 이게 내가 저금한 전부야. 그건 내 사정이지. 뭐 괴롭히려는 건 아니야. 넌 나한테 아직 1마르크 35페니를 빚진 거야. 언제 갚을 거지? 크로머, 그래 꼭 줄게. 내일이나 모레. 어쩌면 곧 더 많이 생길지도 몰라. 내가 이걸 아버지한테 말할 수 없다는 건 너도 알잖아. 그것도 나와는 상관없지. 널 괴롭힐 생각은 없다니까. 너도 알겠지. 내가 마음만 먹었으면 오늘 오전 중에 내 돈을 받았을 거라는 거. 난 가난하잖아. 넌 나보다 훨씬 비싼 옷을 입고 훨씬 맛있는 점심을 먹었겠지. 그렇지만 아무 말 안 할게. 조금만 더 기다려주지. 모레까지 휘파람을 불면 정확히 가져와. 내 휘파람 소리 알지?
그 애는 내 앞에서 휘파람을 불었다. 들어본 소리였다. 나는 대답했다. 응, 알고 있어. 그는 마치 날 모르는 사람인 것처럼 휙 가버렸다. 우리들 사이에 거래가 있었을 뿐이다. 아무 일도 없었다. 크로머의 휘파람 소리가 지금 갑자기 들린다면 아마 나는 얼어붙었을 것이다. 사실 지금까지도 그 휘파람 소리가 들린다. 항상 들리는 것 같다. 어디에 있든 무슨 생각을 하든 일하든 놀든 그 휘파람 소리가 나를 뚫고 들어와 따라다니며 구속했다. 끝내는 그것이 나의 운명이 되어버렸다. 온화하고 풍요로운 가을 오후에 나는 특별히 아끼던 화단에 나와 서 있곤 했다. 그때 갑자기 어린 시절에 즐겨했던 놀이를 다시 해보고 싶은 충동이 일었다. 말하자면 어리고 여전히 착하고 자유롭고 죄 없이 보호받던 소년의 역할을 말이다. 그러나 그럴 때마다 예상하고 있었어도 매번 소스라치게 놀라게 되는 크로머의 휘파람 소리가 어디선가 들려와 내 마음의 줄을 탁 끊고 어린 시절 추억과 상상들을 산산조각 냈다. 또다시 협박자의 뒤를 따라가야 했다. 정원을 나와서 사악하고 추한 곳으로 가서 그 애에게 계속 변명하고 돈을 재촉당해야 했다. 그런 모든 일이 몇 주일쯤 계속되었는데 내게는 수년, 아니 영원처럼 느껴졌다. 내게 돈이 생길 리 없으니 리나가 부엌 식탁 위에 놓아둔 장바구니에서 5페니, 10페니씩 훔쳤다. 크로머는 번번이 내게 욕을 하고 경멸을 퍼부었다. 내가 자신을 속이고 자신의 정당한 몫을 가져오지 않았다는 것이다. 나더러 자신의 몫을 훔치고 자신을 불행하게 만드는 원흉이라고 했다. 살면서 이때처럼 고통스러운 적도 더 큰 절망과 더 큰 굴욕을 느껴본 적도 없었다. 저금통은 장난감 돈으로 채워서 제자리에 가져다 두었다. 아무도 그 저금통에 관심을 갖지 않았지만 나 혼자 언제 들킬지 몰라 늘 전전긍긍했다. 어머니가 조용히 다가오면 혹시나 저금통에 대해 물어볼까봐 크로머의 휘파람 소리가 들릴 때보다 더욱 두려움에 떨었다. 대체로 내가 돈을 하나도 구하지 못한 상태로 악마에게 갔기 때문에 그는 다른 방법으로 나를 괴롭히고 이용하기 시작했다. 나는 그를 위해 일했다. 그 애는 자기 아버지의 심부름을 내게 대신시켰다. 10분 동안 외발뛰기를 하라거나 행인의 윗옷에 쪽지를 붙이고 오게도 시켰다. 나는 꿈에서도 이런 고통을 당하는 악몽에 시달리며 식은땀을 흘렸다. 결국 나는 아팠다. 자주 토하고 오한이 났으며 밤에는 식은땀이 흐르고 열이 올랐다. 어머니는 뭔가 잘못되었음을 알아차리고 나를 더 정성껏 돌봤는데 그것이 나를 더 괴롭게 했다. 어머니의 신뢰에 보답할 수 없었기 때문이다.
어느 날 저녁 내가 일찌감치 잠자리에 들었을 때 어머니가 초콜릿을 하나 가져왔다. 착하게 하루를 잘 보내면 저녁에 상으로 초콜릿을 받았던 어린 시절이 떠올랐다. 어머니가 지금 여기 서서 내게 초콜릿 한 조각을 내밀고 있었다. 나는 마음이 미어져서 그저 고개만 가로저었다. 어머니가 어디 아프냐고 물으며 내 머리를 쓰다듬었다. 나는 이렇게 소리칠 수밖에 없었다. 아니, 아니야. 아무것도 먹고 싶지 않아요. 어머니는 초콜릿을 내 침대 머리맡에 놓고 나갔다. 이튿날 아침 어머니가 지난밤의 행동에 대해 이야기를 꺼내자 나는 기억나지 않는 척했다. 어머니는 의사를 불렀고 의사는 나를 진찰하고는 아침마다 냉수욕을 하라고 처방했다. 그 시절에 나는 일종의 정신착락 상태였다. 우리 집의 정돈된 평화 가운데서 나는 겁먹고 고통받으며 유령처럼 지냈다. 다른 사람과 함께 생활할 수도 없었고 잠깐이라도 내 자신을 잊고 지내지도 못했다. 아버지는 자주 화를 내며 이유를 물었지만 나는 차갑게 마음을 닫았다.